복음을 전하는데요. 그렇게 하나님의 복음으로 우리 축복하면 좋겠는데, 안심하세요. 하나님 지키십니다. 그렇게 우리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안심하세요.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네. 사도행전 27장은 바울이 276명을 태운 알렉산드리아호 배를 타고 로마에 도달하기까지 긴 항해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남풍이 순하게 불어서 잠시 동안 순조로운 항해가 지속됩니다. 그러나 그 다음 절인 14절에 보면 큰 강풍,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강풍이 바울을 타고 있는 배를 덮칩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 이 배에 타고 있는 승객들은 구원의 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절망의 상태에 이릅니다. 어떻게 해요? 낮에는 해가 보이지 않고 밤에는 별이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캄캄한 구원의 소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절망의 상태에 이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바울은 이 풍랑 속에서도 오히려 큰 평안을 누리며 오히려 이 배에 타고 있는 276명의 승객을 안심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구원의 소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이 풍랑 속에서 큰 평안을 누리는 그 바울의 그 평안의 비밀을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풍랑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그 첫 번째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주님의 음성을 들읍시다. 언제요? 풍랑의 때입니다. 풍랑의 때는 주님의 음성이 잘 안 들려요. 여기저기 사람들의 비명이 들려요. 여기저기 파도 소리가 들려요. 빗소리가 들려요. 죽겠다 죽겠다 소리가 들려요. 언제요? 풍랑 속에서요. 근데 그때 하나님의 사람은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에게는 풍랑에서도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절망하고 아우성치지만 그는 대담하고 태연합니다. 여러분, 믿는 자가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이 언제 대담하고 태연합니까? 경험상으로 자신 있을 때 태어납니다. 또 순풍에 돛단 것처럼 인생의 순풍을 지날 때 그렇습니다. 근데 반대로 믿었던 것이 깨어지고 인생의 순풍이 사라지고 거친 풍랑이 닥치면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비명을 지릅니다.
27절에 태어난 사람과 태어나지 않는, 태어난 사람 바울과 그에 대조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특별히 이 배를 책임지고 있는 선장과 바울을 책임지고 있는 백부장이 등장합니다. 백부장은 바울과 다른 죄수들의 호송 책임을 맡아 배를 타고 지중해로 항해하는데 이때가 겨울이었습니다. 여러분, 겨울바다 독해요. 특별히 지중해의 겨울바람은요, 아주 고약합니다. 바람이 찼고요, 아주 풍랑이 잘 일어납니다. 함부로 지중해 겨울바다에 항해할 수 없습니다. 바람을 잘 살피면서 시기를 잘 맞춰야 되는데, 그래서 잠깐 겨울바람을 살피며 며칠 쉬면서 그렇게 출항 날짜를 딱 살피고 있을 적에 바울이 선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곳에서 겨울을 지내면 좋겠습니다. 만약 지금 떠나면 큰 풍랑을 만나서 엄청난 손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말했습니다. 그러나 선장은 걱정이 없다. 우리가 한두 번 지중해를 항해하는 줄 아느냐? 하루 머물 때마다 경비가 얼마나 나가는데 하루 빨리 로마에 가야 한다. 죄수인 주제에 뭘 안다고 하면서 바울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바울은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말을 했고 선장은 육적 통찰력을 가지고 말했습니다. 이 두 가지 의견의 최종 결정권을 가진 사람이 바로 백부장 율리오인데요. 누구의 말을 듣나요? 선장의 말을 듣습니다. 당연하죠. 경험이 없는 죄수보다 오랜 항해의 경험으로 배를 책임지고 있는 선장의 말을 듣는 게 너무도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또 13절을 보면 마치 남풍이 순하게 불고 있기에 북쪽 로마로 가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아까 말했죠. 지중해 겨울바람은요 막 유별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바람, 이 남풍, 순풍이 불 때 그때 가야 됩니다. 지금 바울의 말을 믿을 만한 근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경험으로 볼 때 선장이 너무도 잘 알고 있고, 환경으로 보더라도 지금은 떠나야 될 그런 남풍, 순풍이 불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겨울을 나고자 했던 이 미항은 큰 항구가 아니어서 편의시설도 잘 없습니다. 긴 겨울을 날기가 어렵고 불편합니다. 바울의 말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때 순풍이 붑니다. 그때 로마로 떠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 인간 눈을 볼 때 순풍이 닥치고 내 경험이 확신에 찰 때 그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됐나요? 유라굴로라는 큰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무엇인가요? 다년간의 경험과 좋은 환경이 남풍 뒤에 숨어있는 유라굴로 태풍을 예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합니까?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깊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지 못하나요? 이렇습니다. 내 경험과 내 환경이 꽉 채워지면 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경험으로 비춰볼 때 이것은 잘 될 수밖에 없어. 더 잘 될 수밖에 없는 좋은 환경이야. 이 경험과 이 환경만을 믿고 무엇을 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종종 뭘까요? 좋은 남풍과 같은 좋은 환경을 주어서 뭘 하지 못하더라고요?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절대로 남풍에 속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나를 둘러싼 좋은 경험과 좋은 환경인 남풍만을 믿다가는 반드시 유라굴로를 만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영적 경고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남풍을 조심합시다. 예, 마귀가 남풍을 많이 주거든요. 유라굴로는 하나님이 준 겁니다. 유라굴로 뜻은 유라라는 동풍이고요, 굴로는 북풍을 뜻합니다. 마귀는 남풍, 따뜻한 남풍을 주지만 하나님은 정신 차리라고 뭘까요? 차가운 유라굴로 동북풍을 줍니다. 당시에 이 동북풍에 휘말리면 파손당하지 않을 배가 없었다고 합니다. 내 인생의 순풍 같은 남풍을 믿다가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동북풍 유라굴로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럴 땐 내 모든 경험과 내 지혜를 온통 짜내어도 해결할 수 없는 동북풍을 반드시 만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보세요. 남풍만 믿은 자들의 해결 방법이 무엇입니까? 18절 19절에 나오는데 어떻게 하나요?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 배에 실었던 짐과 기구들을 모조리 바다에 버리는 것입니다. 무엇이에요? 그들이 모든 경험과 지혜를 짜내려 했던 방법이 이것이었습니다. 근데 해결되어졌나요? 아닙니다. 20절을 보면요, 우리 한번 20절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0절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네. 그들의 모든 지혜, 모든 경험을 다 동원해서 해봐도 어떻게 되나요? 그 결과는 해결이 아닙니다. 여러 날 먹지 못하고 해와 달이 보이지 않고 구원의 여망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북풍 앞에 백부장이 차고 있는 칼이 무슨 힘이 되겠습니까? 선장이 가지고 있는 기술과 경험이 무슨 힘이 되겠습니까? 승객이 가지고 있는 돈보따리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무엇이에요? 우리 인생은 유라굴로와 같은 문제 앞에 해결할 수 있는 아무 능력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내 경험으로 분명 자신 있다고 자기 인생을 붙드는 자가 제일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36편 3절, 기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연약한 인생의 소리에 귀 기울인 것이 아니라 그 연약한 인생을 다시 굳건하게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되나요? 기도해야 합니다. 내 경험과 환경을 뛰어넘어 기도로 고요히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열려 있어야 되죠. 바울처럼 주님의 음성을 듣는 깊은 영성을 소유할 때 그 북동풍과 같은 거센 풍랑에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평안할 수 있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풍랑 같은 거친 인생의 때에 사람의 경험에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인 것이 아니라 바울처럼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기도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풍랑 속에서 평안을 누렸던 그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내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반드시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사명입니다. 24절에 보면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은 바울에게 사명을 부여합니다. 왜요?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24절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4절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예, 바울은 이 극한 풍랑 속에서 불구하고 사명을 하나님을 통해서, 주님을 통해 발견합니다. 그 사명이 뭐예요? 너의 결국은 로마 황제 앞, 그 가이사 앞에 설 것이다. 왜 서요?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 자격이 있거든요. 재판을 통해 로마 황제 앞에서 무죄를 증명할 수 있는 자격이 있거든요. 근데 그 재판을 어떻게, 그 무죄를 어떻게 증명하나요? 바로 복음을 선포하면서 증명합니다.
세상의 최고봉이라 하는 로마 황제 앞에서, 세상의 중심이라고 하는 로마에서, 온갖 세상 문화의 유라굴로 풍랑이 뒤흔드는 로마에서 무엇으로 승부 거나요? 복음입니다. 오직 담대하게 예수의 복음을 선포하며 무죄를 증명하는 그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이 있으니까 풍랑 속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풍랑 속에서 어떻게 하면 담대해질 수 있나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복음의 사명을 깨달으면, 그 복음을 그 풍랑 속에서도 복음의 증인으로서 복음을 선포하면 담대함이 생길 줄 믿습니다. 그리고 24절에 자세히 보면요, 로마 황제 앞에 복음을 전하는 사명 외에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사명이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24절 끝에 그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4절 끝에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너와 함께하는 276명 그 승객을 다 내게 주었다. 책임져. 바울아, 로마에 가서 구원의 복음을 전하기 앞서 참된 구원에 대해 알지 못하는 이 276명 승객에게 먼저 구원의 복음을 심어라 라는 것입니다. 그들 중에 30절에 보면 사공들이 그들의 처해 있는 영적인 형편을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30절을 다 같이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30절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사공들이. 네, 30절에 보면요, 생명이 위태롭다 여긴 사공들이 어떻게 하나요? 자기들만 살기 위해 몰래 고룻배를 바다에 내려놓습니다. 여기 고룻배는 돛을 달지 않는 작은 배로 쉽게 구명보트를 뜻합니다. 고룻배를 타면 살 줄로 알고 생명은 안중에, 승객의 생명은 안중에 없고 마치 세월호의 선장처럼 그렇게 몰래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인의 모습입니다. 누구나에게 고룻배가 있습니다. 어떤 고룻배요? 물질의 고룻배가 있습니다. 명예의 고룻배가 있습니다. 지혜와 권세의 고룻배가 있습니다. 쾌락의 고룻배가 있습니다. 이 고룻배만 타면 모든 게 보장될 것 같아서 어떻게 해요? 그 고룻배, 그거 소유하기 위해, 그거 타기 위해 죽기 살기로 아등바등 죽을 힘을 다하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해요? 그래서 매정해지는 것입니다. 마치 이 선원들처럼요. 아주 매정해요. 어떻게 해요? 사공들처럼 타인이 죽어가는 그 아픔의 현장에서도 자기 고룻배만 챙길 정도로 매정합니다.
그런 자에게 바울은 외칩니다. 너희가 믿는 거룻배는 절대로 구원을 못 준다. 31절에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거룻배처럼 눈앞에 보이는 것이 결코 구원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2절에 보면 군사들이 그 거룻줄을 끊어버립니다. 그들이 구원의 최후의 보루로 여겼던 거룻배마저 이제 어때요? 파도에 멀리 실려 떠나가 버립니다. 여러분, 사공들이 손해를 보는 것일까요? 여러분, 사공들이 구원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끊어버리니까, 단절하니까, 청산하니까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더라는 것입니다. 44절, 우리 한번 44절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44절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 남은 사람. 아멘. 거룻줄을 끊어버리니까 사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주님이 계시는 배 안에 머무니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진정 깨닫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 믿음을 276명 승객들에게 심어주기 위한 사명이 바울에게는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눈앞의 것에 구원의 전부로 하는 그 어리석은 276명에게 참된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 알게 하고 믿게 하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뭐라고 선포합니까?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말씀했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마침내 이 풍랑을 극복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며 하나님의 구원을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장력에 붙들린 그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도하는 바울의 사명. 왜 하나님은 276명을 책임지는 사명을 바울에게 주십니까? 276명에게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참 믿음을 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런 구원의 복음으로 살려낼 수 있는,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은요, 주의 음성을 붙들고 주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에게 플러스 알파 은혜를 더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clears throat> 바울에게 좋은 것을 플러스 알파로 줍니다. 어떤 선물을 주나요? 바로 좋은 동역자를 붙여줍니다. 근데 그 좋은 동역자가 정말 좋은 동역자일까요? 아니에요. 바울을 무시했던, 구원이 뭔지 모르는 어리석은 인생. 먼저 어떤 자가 동역자가 되나요? 바울을 무시했던 백부장 율리오가 동역자가 되어집니다. 그것도 어떤 동역자요? 바울의 목숨을 구해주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역전시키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무시하고 나를 철저하게 짓밟은 그 사람을 변화시켜 하나님 사역 위해 목숨을 구하는 자. 여러분 볼까요? 바울의 말대로 하나님의 그 음성대로 풍랑이 잔잔해지고 배를 댈 만한 곳이 보입니다. 근데 문제가 생겨요. 죄수들이 헤엄쳐서 배에서 도망칠까봐 군인들이 자기들끼리 다짐을 합니다. 우리 죄수를 놓치면 군인들이 어쩌면 처형을 당할 수 있거든요. 저 죄수 놓치면 우리 안 된다. 그래서 우리 죄수들을 다 죽이자. 그렇게 결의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죄수입니다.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위기의 순간에 그 바울의 목숨을 구했던 자가 어떤 자입니까? 바울의 말을 무시했던 백부장 율리오였습니다. 43절을 볼까요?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 뜻을 막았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시했던 자마자 동역자로 주는 것입니다. 바울의 목숨을 구해주는 귀한 동역자. 여러분, 동역자를 얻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기도하세요. 주님의 음성 들으세요. 여러분, 동역자를 얻기를 원합니까? 그럼에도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 내게 주신 사명을 바라보면서 나아가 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뺨을 때렸던 자가 여러분을 덮어줄 줄. 하나님은 또 다른 동역자를 붙여줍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 후에 드디어 꿈에 그리던 로마에 가게 합니다. 바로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죠. 근데 바울은 죄인의 신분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로마 거리를 활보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복음을 전하여? 감옥에 갇혀서 감옥에서 복음 사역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보세요. 구원의 여망이 보이지 않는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구원의 그 능력을 생생하게 체험한 276명은 로마에 가서 가만히 있었을까요? 그래, 아, 운 좋았네, 잘 넘겼네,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마 로마에 가서 자신을 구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곳저곳 가면서 증거했을 것입니다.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아마 찾아가서 더 구원의 하나님의 복음을 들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 구원의 복음을 힘차게 아마 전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276명은 로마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의 든든한 동역자가 될 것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인생의 사명이 무엇인지 분명히 아는 자들은 절망 속에서 평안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선하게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권능의 손으로 도우시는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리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에 대한 거룩한 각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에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사명을 발견하면서 하나님은 그렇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워주길 바랍니다. 그래서 유라굴로 같은 세상에서 표류하는 인생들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복음을 통해서, 구원의 복음을 통해 산소망을 끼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는 그런 진정한 사명자를 찾으십니다. 여러분, 그런 사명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사명 참 중요해요. 작은 시골 마을에 사생아로 태어난 여자아이, 어린 시절 엄한 할아버지와 할머니 슬하에서 자란 아이가 있습니다. 어머니는 파출부 일을 하여서 어려서부터 부모의 보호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9살 때 삼촌에게 처음으로 성폭행을 당한 뒤로 몇 명의 친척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더한 것은 14살 때 아이를 낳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모든 악조건을 극복하고 미국을 움직이는 가장 영향력 있는 100명 중에 1위로 선정됩니다. 작년에 미국에서 가장 존경하는 인물 3위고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10대 여성에서 2위를 차지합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미국의 토크쇼의 여왕 불리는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그녀가 이렇게 된 것은 바로 사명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유라굴로 같은 풍랑과 같은 가난과 아픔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한 영향력을 준 그 사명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어릴 때부터 성경을 읽으며 모세를 자기의 모델로 삼고 그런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꿈꿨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항상 네 가지 사명을 잊지 않고 늘 네 가지 사명을 말했습니다. 그녀의 삶의 모토인 네 가지 사명은 이렇습니다. 첫째, 남보다 더 가졌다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사명이다. 둘째, 남보다 아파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고통이 아니라 사명이다. 아파본 사람만이 아픔을 겪는 사람에게 봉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남보다 설레는 꿈이 있다면 그것은 망상이 아니라 사명이다. 네 번째 사명, 남보다 부담되는 그 어떤 것이 있다면 그것은 불행이 아니라 사명이다.
여러분, 불행합니까? 풍랑 속에서 내 인생을 저주합니까? 사명을 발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여인은 다 망가질 대로 망가졌지만, 근데 그 풍랑 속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니까 늘 사명을 고백하는 거예요. 사명이다, 사명이다. 그를 하나님의 사명에 늘 붙들려 있는 사명자에게 하나님은 폭풍 속에서도 오히려 평안을 주시고 동역자를 붙여주어서 귀한 사명을 감당케 하십니다. 바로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붙들고 온전히 쫓길 바랍니다. 그래서 풍랑 속에서도 평안을 오히려 누리며 소망을 잃은 자들에게 산 소망을 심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